구독, 좋아요. 비트박스.
비트박스 해줘.
빅스비의 비트박스 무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와우, 바로 이 느낌이에요.
Hi, 미스기. What's your name?
빅스비예요.
오늘은 무슨 날?
너는 몇 살이니?
세대 차이를 모를 만큼 다양한 정신연령을 탑재했어요.
3시에 알람 맞춰줘.
네, 39분 후에 딱 맞춰 올릴게요.
안정된 날씨는 오늘 어때?
오늘 영주시 안정면은 대체로 흐리고 최저기온은 2도, 최고기온은 17도에 이르겠어요. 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. 낮에는 포근하고 대기 질도 청정해 실내 환기하기 좋은 날이에요.
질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 산간 그리습니다.
와.